단위, 단위 때문에 쌍둥이 프린트면 몇 문제야 지금? 어? 축하드립니다.
아, 그렇네.
어.
단위 때문에 쌍둥이 프린트가.
그러네요. 자, 어, 기본책 백이십육 쪽.
백이십육 초.
어, 기본 백이십육 쪽 펼쳐주고 예준아.
어,
기본 백이십육 쪽. 자, 우리 원의 넓이 구하기 마저 할게요. 어, <clears throat> 일단은 공식이 싹 머릿속에 정리돼 있어야 되거든. 자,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원주율 공식?
원주 나누기 지름.
그치. 원주 나누기 지름.
나누기.
예준이도 머릿속에 있죠?
네.
네. 그 다음에 지름 구하는 공식?
주 나누기 나누기 아니야?
원주 곱하기 원주.
곱하기예요.
원주 곱하기 원주. 아, 어, 뭐지? 아, 원주.
원주 나누기 원주율입니다. <laughs>
뭐가 맞아요?
지름 원주 나누기 원주율이라는데요?
아, 그래요?
예준이는 어떻게 생각해요?
어, 저는 곱하기를 알고 있었는데, 이번엔
곱하기로 알고 있었어요?
곱하기가 뭐야?
예, 예, 여, 여기서 관계 보면 되지 얘들아.
원주인가 봐요.
원주 나누기 지름이 원주율이래.
아,
그럼 요, 얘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이 자리 구하려면.
원주 나, 나, 나누기 원주.
응, 그러니까 팔 나누기 사가 이잖아.
네.
어, 그래서 지름 구하려면 팔 나누기 이잖아. 그래서 지름 구하는 공식이 뭐라고 얘들아?
원주 나누기 원주율.
원주 나누기 원주율.
그치. 원주 나누기 원주율.
곱하기가 뭐야?
다시 기억해 두셔야 하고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원주 구하는 공식은?
아, 그거 알아요. 그거예요. 그, 그 지름 곱하기
어.
아?
원주율.
그치. 지름 곱하기 원주율.
원주 곱하기 지- 지름으로 알고 있어요.
똑같아.
아, 어차피 똑같다.
원주 곱하기 지름은 아니지. 원주 구하는.
아, 원주율.
원주율이라고 하지
아, 맞다, 맞다.
어.
않았어?
원주율 곱하기 지름.
어, 그래서 둘이 바꿔서 외우는 건 얘는 되는데 얘는 안 된다 라고 했었죠.
안 돼요.
나눗셈은 순서 바뀌면 안 되니까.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원의 넓이 구하는 공식을 얘기할 건데 얘네들이 머릿속에 있어야 지금 수업 듣는 게 편할 거거든. 자, 일단은 한번 알려드릴게요. 얘들아, 원은 너희가 알다시피 변이 이렇게 선분이 존재하지 않아요.
안 돼요.
그쵸? 그래서 원주의 경우에도 우리가 공식으로 구할 뿐이지 자를 대고 구하진 않았거든.
네.
그래서 넓이도 마찬가지로 지금 당장은 구할 수가 없고요. 이 원을 좀 이렇게 해부시켜야 돼. <laughs> 좀 잘라야 원의 넓이를 구할 수 있거든. 자, 만약에 우리더러 원 넓이의 절반을 알려줬어. 그러니까 반원의 넓이를 알려줬어.
네.
그럼 원의 넓이 어떻게 구해요?
곱하기
곱하기 이요.
그치? 절반의 넓이 알려줬으면 두 배 하면 되잖아. 그럼 만약에 사분의 일 넓이 알려주면
네 배.
네 배.
네 배 하면 되지? 그러면 이런 식으로 계속 잘라. 자, 그러면 내가 만약에 이렇게 자르고 자르면 지금 당장은 요 한 조각 봐봐. 이 한 조각의 이 곡선 부분이 지금 당장은 되게 동그랗죠.
네.
네.
근데 내가 만약에 여기에서 한 번 더 자르면, 이렇게 한 번씩만 더 자르면 저 곡선 부분이 지, 방금보다는 살짝 펴졌어요.
아,
이해돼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자르면 있잖아.
저거를
어떻게 되냐면 이 한 조각을 일단 떼와.
세로.
아, 요, 어, 요, 여기라고 할게요. 요, 요 윗부분, 반원 부분에서 요 한 조각을 떼와. 그럼 무수히 많이 자르다 보면 지금 당장은 피자 모양이지만 언젠가는 삼각형이 될 거예요. 언젠가는.
<laughs> 아, 네.
멀리서 봤을 때. 이해돼?
네.
그럼 그런 식으로 해서 얘네들을 다 잘라서 여기다가 이렇게 이어붙여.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 원주의 절반 부분 있지?
네.
이 원주의 절반 부분이 다 여기 위로 올 거예요. 이해됐어?
네.
아,
오케이?
네.
저거.
어, 그럼 그렇게 하고 똑같아. 여기 밑에, 밑에 있는 반원 부분 있지? 이 밑에 있는 반원 부분에 이 삼각형들도 다 여기에다 이렇게 쏙쏙 넣을 거야. 그러면 여기에 또 원주의 어느 부분이 와요?
오, 아래.
아래. 아래, 에?
원주의 절반 부분이 오겠지, 이렇게.
네.
네.
그래서 이 요 원을 무수히 많이 잘라서 이어붙이다 보면 요 도형이 만들어지거든?
오,
이 도형 이름 뭐야?
네.
직사각형.
직사각.
직사각형이죠.
아,
그래서 원을 가지고 구한다기보다는 원을 해부시켜서 직사각형 넓이 구하듯이 할 거예요.
가가.
어, 저 원주, 원주를 해, 구해가지고.
그러면 어! 맞아 맞아. 자, 봐봐. 직사각형 넓이는 가로 곱하기 뭐야?
직사각형이요?
어, 가로 곱하기
세로.
세로.
세로지. 근데 이 그림에서 가로가 이거잖아.
네.
이게 뭐에 해당돼?
원주의 반.
원주의 반.
그치? 그래서 여기를 원주의 반이니까 원주의 이분의 일이라고 부를 거야. 그럼 가로를 가로라고 안 하고 원주 곱하기 이분의 일이라고 바꿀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에 이 그림에서 요 세로, 세로가 뭐에 해당할까?
반지름?
정답. 이거잖아, 이거.
아,
저 한 조각 저 선분 부분. 그래서 얘가 반지름이니까 세로를 세로라고 안 해요. 세로를 뭐라고 해요?
반지름.
반지름. 그래서 원주의 절반이랑 반지름 곱하면 원의 넓이가 나오거든. 근데 아직은 최종 공식이 아니고 우리가 좀 더 외우기 편한 공식으로 좀 바꿀 거야. 그래서 여기서부터가 지금 그 공식 정리본에 적혀 있거든요.
어허.
자, 봐봐.
여기서는 아직 우리가 외우기 좀 불편한 게 이 셋이 다 똑같은 애들이 아니라서 그렇거든요. 얘들아, 원주를 원주라고 안 하고 또 바꿀 거거든. 원주 공식으로 바꿀 거야.
원의 둘레.
원주 공식이 뭐야? 원주 공식.
지름 곱하기 원주율.
어, 지름 곱하기 원주율, 그치?
네.
그러면 내가 원주율을 먼저 쓰고 지름을 곱해도 상관이 있다, 없다?
없다.
응. 곱셈은 순서 바뀌어도 되잖아.
어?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분의 일을 곱해.
저거 이분의 일.
그리고 여기에다 또 뭐 곱해야 돼?
반지름.
반지름. 하면은 바뀐 건 없죠.
네.
저거 저거 지름 저 이분의 일 더할 거 그 반지름으로 그냥 바꾸면.
그게 그거니까. 어. 그치. 지름의 절반은 뭐야?
아, 반지름.
반지름.
반지름. 그래서 여기 있던 원주율 내려오고 지름의 이분의 일을 뭐라고 바꿔요?
반지름.
반지름.
반지름이라고 바꿔요. 그리고 뒤에 또 뭐 곱해야 돼?
반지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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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훨씬 보기 좋다.
그래서 원주율에다가 반지름 두 번 곱하면 돼요. 이게 최종 공식입니다. 근데 주의해야 돼. 반지름 곱하기 이가 아니야.
네.
반지름을 두 번 곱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좀 앞으로 외울 때 쌤의 경우에는 그냥 빨리빨리 외우면 편하잖아.
연반반.
반반율이라고 외우긴 하거든요.
반반율.
근데 그건 본인 편한 대로 외우면 돼요. 반반율, 반반율.
반반율이요?
반지름, 반지름, 원주율.
아, 아.
뭐 율반반을 해도 되고.
율반반.
어.
반율반.
<laughs> 이런 식으로 오늘부터 외워주시면 되거든요.
반반.
그래서 우리는 이제 문제 풀 때 이런 식으로 원주율 다 나와 있을 거고 지름 또는 반지름을 알려주곤 할 거야. 안 알려주면 구해야지 뭐 어떡하겠어.
네?
그래서 <laughs> 이 공식으로 우리는 풀게 될 겁니다. 일단 여기까지 이해돼요?
네.
자, 그럼 우리 몇 가지 한번 연습을 해봅시다. 일단 계산 편하게 원주율이 삼일 때 원의 넓이를 한번 구해볼게요.
원주율 삼.
응, 원주율이 삼일 때.
삼.
삼.
자, 얘 넓이 식 말해봐.
에? 넓이요?
응, 넓이.
넓이 저거
삼 곱하기 이 넓,
응.
삼, 어, 어?
넓이요?
넓이, 넓이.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그치?
아, 아, 아하.
반반율. <laughs> 이해됐어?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얼마 나와?
이십칠
이십칠.
그리고 넓이 단위 뭐게?
세, 제곱센티미터.
센티미터.
그치, 제곱 센티미터. 넓이니까 제곱이 붙어야지.
아, 넓이. 어.
어, 넓이니까. 이렇게 하면 되고 조금 더 연습해볼게요.
아, 불안.
음. 아, 뭘 불안해. 공포영화도 아니고 뭘 불안해하는 거야.
칠.
자, 넓이식.
칠 곱하기 칠 곱하기 삼.
칠 곱하기 삼.
그치. 계산해봐. 금방 나올걸?
백사십칠.
그치. 단위는?
왜 이렇게 빨라?
제곱센티미터.
그치. 여기가 센티미터면 제곱 센티미터.
제곱
그럼 여기가 미터면?
제곱미터.
그치.
아.
제곱미터. 그래서 단위 안 쓰면 틀려요. 요번에도. 자, 그 다음에 약간 좀 복잡한 도형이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어떤 애들이 나오냐면
어, 여기 있다. 아래 이상한 거 있다.
아, <laughs> 이상한 거 있어?
오.
자, 요렇게 돼 있는 도형을 주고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
오?
요렇게. 자, 그래서 내가 여기다가 한번 길이를 써볼게요.
어, 이거 전에 했던 거에.
얘가 사. 자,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래.
네.
지금 얘들아, 밖에 있는 사각형 이름 뭐라고 해도 돼?
제곱.
정사각형.
정사각형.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가 뭐랑 같아?
사, 아, 팔, 지름.
지름.
그치, 그치. 지름인 팔이랑 같지?
지름.
그러면 여기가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네?
네.
어, 안에도 사 센티미터라고 부르면 되고. 자, 그러면 얘 넓이 어떻게 해석할까, 얘들아?
팔 곱하기 팔.
팔 곱하기 어, 아,
원이요?
어, 색칠한 부분 넓이.
어,
아, 정사각형
정사각형 구해서 어떻게 해야 돼?
정사각형 넓이
넓이에다가 원의 넓이를 빼요.
어, 어, 그렇게 하면 돼요. 정사각형 빼기 원. 그러면 정사각형 넓이 식?
삼 곱하기
팔 곱하기 팔, 에?
어.
삼 곱, 어, 정사각형.
정사각형? 팔 곱하기 팔.
팔 곱하기 팔, 그치? 자, 그 다음에 빼기 원의 넓이 식 숫자 넣어서.
삼 곱하기 사
사 곱, 사 곱하기 사 곱, 에, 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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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좋아, 다 좋아.
곱하기 사.
그치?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삼 아니에요?
음, 아니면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사도
그, 그게 그거.
아, 삼이라 그랬어?
되고. 어, 다 좋죠.
그게 그거지.
순서만 잘 정해주면 되죠.
네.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되거든요. 한번 해볼까? 팔, 팔.
육십사.
육십사 빼기 십이,
육십사 빼기
사십팔.
사십팔.
사십팔. 답은?
십, 어.
오십, 어?
아!
<laughs> 오십, 오십육.
오, 십, 십육.
오십육 아니에요?
오십이 여기서 왜 나와?
아, 오십이래. 십육, 십육.
십육, 십육, 십육.
아, 에, 실수.
단위.
제곱 센티미터.
제곱 센티미터.
네, 제곱센티미터.
오십이라 했지?
음. 자, 계속 해볼게요. 도형이 되게 여러 가지 나올 거라서. 자, 이번에는 내가 사분의 일 원을 하나 준비했거든요.
에? 이게 뭐, 와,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원이에요. 사분의 일 원. 자, 그럼 이거 도형 넓이.
네?
자, 한번 해봅시다.
사분의 일 원이라고요?
어, 원의 사분의 일.
아, 아.
요만큼을, 요만큼을 준비했어요. 요만큼.
아.
음, 여기를, 음, 오 센티미터라고 한번 해볼게요.
아.
자, 식 말해줘봐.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오, 그 나누기 사.
음? 나누기 사, 그치? 아니면 사분의 일 곱해도 되고, 이건 본인 취향대로.
아.
여기까지 계산하면
십오. 잠깐만요.
칠십오.
십오, 칠십오 나누기 사.
칠십오. 나누기 사 해도 되고 사분의 일 곱해도 되고 분수로 써도 되고 소수로 써도 돼요. 본인 취향대로. 근데 나라면 분수 하겠다.
아.
나눗셈보단 분수가 낫잖아.
네.
어, 이거 분수로.
십오?
네?
어, 십오.
십팔과, 아니요?
아니, 사분의 칠십오를 이제 대분수로 바꾸고 있는 거겠지?
네.
어.
십팔과 사분의 삼.
십팔과 사분의 삼.
삼.
팔, 사, 삼십이. 어, 정답. 네.
어.
이렇게 하고 오 센티미터 붙이고. 아니, 뭐 소수로 써도 상관없고요. 네. 이렇게 하면 되고. 자, 그러면 내가 조금 더 복잡한 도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더요?
얘를 응용할 건데
설마.
여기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 구하는 거.
네모. 네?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삼각형 구하라는 거죠?
아, 알겠다.
세-, 색칠한 부분 넓이 구할 거예요.
그러니까 빼라는 거 아니에요?
저거 원 안에 있는 마름모 그거 구해가지고 빼가지고 나누기 사.
빼라는 거 아니에요? 삼각형 빼라는 거 아니에요?
하면 될 것 같은데.
맞아요. 자, 자, 한번 보자. 만약에 색칠 안 돼 있으면 너희 그냥 이거 구할 거지.
네.
네.
그쵸? 그럼 여기 숫자를 좀 줄일게. 이렇게.
예.
아, 이, 이 할게, 이.
오.
자, 그러면은 지금 얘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이 도형에다가 뭐 해야 돼? 이 도형에다가
빼기 삼각형의 넓이.
그치? 요거 직각삼각형 빼면은 저 색칠한 부분만 남지 않나?
네.
네.
어, 그거 한번 식 세워보자. 일단 요, 요거식.
요, 요거요.
이, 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안 끝났는데?
빼기
빼기, 아, 나누기 사.
안 끝났는데?
난, 아, 나, 나누기 사.
그치? 그치, 그치. 아니 뭐 사분의 일도 좋고요. 네. 빼기
빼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나누기 이.
빼기 어, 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나누기 이?
아니야, 이 곱하기 이 나누기 이.
그치, 그치, 그치. 네, 요렇게. 이해됐어? 식?
네.
삼각형 이분의 일 해야 된다.
네.
예준이 놓친 것 같다, 지금.
아, 조금
사,
이렇게 하면 되고, 이거 계산하면?
육, 십이.
십,
네, 아니에요? 십이 아니에요?
이거
아,
아,
사랑 이렇게 나눠지잖아.
삼.
삼.
빼기
이거는?
이.
이. 답은?
아, 이, 일,
일.
단위?
일 제곱센티미터.
일 제곱센티미터.
그치. 할만하지?
어, 되게 쉬운데요?
도형만 잘 해석하면 다 돼요.
생각보다
도형만 잘 해석하면. 자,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저 화면에 있는 이, 삼 번 한번 봅시다. 자, 이 번. 원을 한없이 잘라 이어붙이면 전 직사각형에 가까워지는 도형이 된다. 얘들아, 직사각형의 가로는 뭐랑 같다고? 이어붙였을 때?
원, 원주, 어, 원주 곱하기 이분의 일.
가로는 가로요? 원주 곱하기 이분의 일.
그치? 그럼 이거 계산하면 되잖아. 식 세워줘봐.
네. 원주요?
아, 이, 이거 사용해서.
지름.
사 점 일사 곱하기
어?
음?
십
아.
음?
나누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
그치? 네네네. 이 계산하면 그럼 뭐 나오나?
삼십일 점,
잠시만, 삼십일
그치?
잠깐만요.
점
삼십일 점 사 곱하기 이분의 일은, 아, 잠시만요.
<laughs>
십오 점 칠. 오 점 칠.
십오 점 칠.
뭐야, 나온다.
그치. 그다음에 직사각형의 세로는 뭐랑 같다고?
반지름.
그치. 반지름 얼마?
오.
그치. 저기 지름 알려줬다고 해서 지름 쓰면 진짜 큰일 나는 거예요.
아, 저기 길이가
예. 자, 이렇게 하면 되고, 자, 밑에 한번 식 세워보자. 원주율이 삼 점 일일 때 넓이 구하라고 한대요. 식 간단히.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삼 점 일.
원의 넓이. 어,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삼 점 일.
그치? 얘들아, 이거 계산할 때 얘들아 사, 사, 십육을 먼저 해버리면 두 자리 곱하기 두 자리잖아.
네.
그래서 그것보다는 얘네 둘이 먼저 곱해서 세 자리 곱하기 한 자리 하는 게 훨씬 나아.
아. 네.
그거 계산해서 보여줘.
아,
한 자리랑 곱하는 게 훨씬 나을 거 아니야?
십이 점 일.
응.
사백구, 아라라라라라. 사십구 점 육.
그치. 이거 내가 한 말 이해했어?
아, 맞아.
네.
연산 편하게 하는 방법?
네.
음, 이걸로 한번 해봐. 자, 여기 식 얘기해줘봐, 얘들아.
여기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삼 점 일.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삼 점 일.
그치.
이거 아니에요?
예준이 십이 할 뻔.
아, 예.
어, 예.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음.
한 자리 나중에 곱하고 이렇게 한번 계산해봐.
어? 뭐지?
백십일 점 육 맞아요?
유준이는?
백십일 점 육.
맞아요. 소수 자릿수 파악 잘하고 어, 백십일 점 육.
네.
되게 쉬울걸?
일이 세 개 있어서 뭔가 이상해요.
그쵸? 자, 그래서 뒤에 한번 문제 몇 개 볼게요.
일,
<clears throat> 어, 백이십구 쪽에
네. 얜 뭐야?
요거 사 번 한번 봅시다.
이 모양이 이상한데요?
자.
이게 뭐지?
원이 어딨어?
<laughs> 아, 원이 어딨냐고요?
아, 찾았어요, 찾았어요.
<laughs> 네.
아니, 찾았어요, 찾았어요.
아, 놀릴 뻔했잖아. 자, 원 안의 정육각형 넓이와 원 밖의 정육각형 넓이를 이용하여 원의 넓이를 어림하라고 하네요. 이거 내가 지난 시간에 살짝 얘기했거든요.
네?
정육각형은 얘들아, 정육각형 넓이는 공식이 있어 없어?
네.
없어요.
없어요.
없어. 근데 가만 보면 지금 요거 너희 책에서 이거 초록색, 초록색 삼각형이 어느 도형의 일부분이야?
육각형.
어.
저 바깥, 바깥에 있는 육각형.
<laughs>
그치? 밖에 있는 육각형의 일부분이지.
네.
근데 밖에 있는 육각형의 몇 분의 몇이야 얘가?
육분의 일.
육분의 일.
그러면 우리 밖에 있는 도형 넓이 구할 수 있지 않아?
네.
육 곱하기.
어, 그런 식으로.
십 곱하기 육.
자, 그럼 얘는 이거 안에 있는 도형의 일부지.
네.
네.
안에 있는 도형의 몇 분의 몇이야?
육분의 일.
육분의 일.
그치? 그걸로 접근할 거예요. 자, 그럼 이거 볼게요. 삼각형 디귿, 이응, 미음 넓이가 십오 제곱센티미터일 때 안의 정육각형 넓이.
아.
식 어떻게 돼요?
십오 곱하기 육.
그치? 십오 곱하기 육.
곱하기.
답은?
구십 점 칠.
그치?
근데 센치?
구십 제곱센티미터.
제곱센티미터.
<laughs> 그쵸.
아, 깜짝이야.
그럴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삼각형 이응 니은 디귿 넓이가 이십 제곱센티미터. 밖의 정육각형 넓이식을
이십 곱하기 육.
이십 곱하기 육.
하면?
백이십 제곱센티미터.
백이십 제곱센티미터.
그치. 네. 이런 문제 나올 수 있어요.
아,
그래서 개념을 충분히 활용해주면 되고, 그럼 괄호 삼 번.
재밌겠다.
지금 화면에선 잘렸어요. 괄호 삼 번. 원의 넓이가 몇보다 커야 돼?
구십 제곱센티미터.
구십보다 그
몇보다 작아야 돼?
백이십 제곱센티미터.
백이십 제곱센티미터.
그쵸, 그쵸. 네, 그렇게 하면 돼요.
다른
아.
네, 넘어갈게요.
음.
오. 되게 한 번에 문제가 없다.
자, 그 다음.
허수할 때는 많더니.
얘들아, 이거 풀진 않을 건데, 이거 여기 백삼십 쪽에 이 도형 해석 가능하지?
어디에요? 아. 얘 뭐야? 아, 다, 아, 알겠습니다.
저거 일 번, 일 번?
할 수 있지?
네.
이거 예, 할 수 있긴.
응, 도형 해석만 되면 다 돼요. 계산은 너희가 잘하니까.
네?
색칠된 부분. 아, 여기.
<laughs>
계산.
네, 계산해 보시고요. 자, 근데 구 번 저랑 볼게요. 구 번.
구 번? 오, 이건 뭐야 이거.
오, 이거 뭐야?
어, 신기하게 생겼어.
<laughs> 은행잎이네.
자, 어, 그러네. 잔디밭의 넓이를 물어봤는데, 어, 한번 같이 해석해 볼까? 이 도형 넓이 어떻게 구하면 좋을까? 그냥, 그냥 편하게 얘기해 줘봐.
저기 지금 직사각형 이렇게 나눠진 게 반, 그 원의 반 같거든요?
응.
반을 막 나눈 것 같아 보이는데 그거랑 같이 구하면 되지 않을까요?
응.
어? 어, 저, 저 더 좋은 생각, 생각났어요.
음, 네, 예준이. 어, 예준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저거 아래에 있는 직사각형.
네. 응.
저, 저, 저거를 저 도형에서 빼면 반원이잖아요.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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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그 직사각형 저거 밑, 어, 저, 저 점선으로 돼 있는 직사각형을 빼면 반원이잖아요.
직사각형. 어. 아, 어. 어, 어.
그럼 반원을 두 배 하면 근데 그걸 구할 수가 없겠네.
아. 아, 아, 그러면은 저거 두 개가 반원이잖아. 그러니, 근데 위에 거랑 크기가 아마 같을 거거든? 그 지름이나 그런 게 똑같으니까.
십오.
그러니까 그거를 하고, 그걸 직사각형 넓이에서 빼면 되잖아.
아, 아.
음.
네, 근데 반말해요.
아, 지금 둘이 대화하고 있었던 걸로 저는 생각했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저한테 하신 말씀이었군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지금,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지금 둘이 대화를 들어보니까 이 반원을 되게 활용하고 싶은 느낌이 있어요.
네.
근데 나도 보니까 지금 요거 직사각형에서 이 빈 공간 있지?
네.
이 빈 공간에서 요거 첫 번째 빈 공간, 이게 원의 어느 부분이야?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사분의 일이지. 이것도 원의?
사분의 일.
사분의 일.
그럼 사분의 일 두 개 합치면 몇 분의 몇이야?
이분의
사분의 이.
어, 사분의 이.
이분의 사분의 이가 이분의 일이잖아.
사분의 이니까 이분의 일이지.
그러니까
그럼 얘네 둘이 합친 게 원의 절반이랑 같네?
네.
반원이랑? 근데 여기 위에 반원 있지?
네.
그럼 이제 이 원이랑 이 원이랑 같은지만 확인하면 좀 편하거든요?
일자고. 네.
근데 이거 봤더니 이 원의 지름 얼마?
삼십.
삼십 미터.
그치? 그러면 얘 이 원의 반지름 얼마야?
십오.
십오.
오.
그러면 얘도 지름이 삼십인 원 아니야?
네.
네.
그럼 이 원이랑 이 원이랑 똑같은 원이네.
네.
그래서 똑같은 원인 게 증명됐으니까 이거를 잘라가지고 여기에다 넣을 거야.
아. 오, 이렇게.
그럼 여기 색칠되겠네?
네.
네.
이거 사라지고, 그럼 얘도 느.
아.
그럼 이거 사라져. 여기 어떻게 돼? 색칠돼요.
직사각형.
직사각형.
그럼 우린 무슨 도형의 넓이를 구하면 돼?
원의 넓이.
직사각형.
맞아.
어.
오.
원의 넓이 안 구해도 돼. 이거 다 잘라서 여기 집어넣잖아.
네.
진짜.
아.
직사각형 넓이 구하면 끝나는 문제였어요.
아니면 헷갈리게 원주율을 안 알려줘가지고.
<laughs> 그치? 이해했어?
네.
네.
그럼 답 얼마 나와?
삼십 곱하기 십오 하니까 사백오십.
를 한? 그치. 사백오십.
아, 이게, 이게 너,
단위는?
제곱미터.
그치. 제곱미터. 예준이 이해됐어?
어, 왜 이렇게 빠, 빠르, 빠르시?
십오 곱하기 삼을 외워주고 다니면 돼.
빨라.
예준이 이거 해, 해석 이해됐어?
네.
어. 그래서 얘들아, 이 단원에서는 문제 풀 때 너무 간단하게만 해석하면 오히려 해석은 간단한데 계산이 복잡해지거든? 우리 만약에 방금처럼 해석 안 했잖아? 그러면 그냥 원 이분의 일 구해. 여기 막 십오 곱하기 십오 곱하기 삼 점 일 곱하기 이분의 일 해가지고 이거 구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요거 구해야 되잖아.
빼야죠.
어!
직사각형에서.
그럼 또 직사각형 뭐야? 사백오십에서 또 요거 사분의 일 두 개 빼고 앉아있을 거 아니야?
네.
<laughs>
하다가 이것도 더하고 있을 거 아니야?
<laughs>
이거 할 뻔했어, 우리.
어.
해석을 간단하게 하면 그렇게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해석을 조금 더, 아, 이거 계산하기 편한 방법 없나? 하면서 해석을 해봐. 계산 편한 방법을 한번 갈구해 보세요. 이해됐어요?
네.
네. 그래서 오늘 프린트로 이런 식으로 생긴 애들을 제가 또 추가 숙제를 드릴 거예요.
네?
어,
추가 숙제요?
예, 예.
숙제,
숙제요?
예, 예.
그냥 그 숙제. 여기, 저,
새해라서 이미지도 바꿨어.
아, 못생겼.
<clears throat> 연습 안 했었지.
네.
자, 그래서 한번
어, 이거 약간 경영도 그래프.
음. 한번 도형 그 프린트를 한번 보시면요. 요렇게 완전한 원은 아니에요.
아! 이게 뭐야?
되게 다양하게 생겼습니다.
뭐, 태극기도.
이게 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아, 이게 똑같은,
그래서 되게 재밌는 도형이 많이 나오거든요.
원이 없잖아.
근데 좀 재밌네? 재밌긴 하네.
자, 우리 하나만 한번 볼까, 일단 지금. 요거 오 번 봐봐. 얘 넓이 어떻게 구할 거야?
어, 이거 컴퍼스로 많이 그렸는데.
색칠된 거요? 저거는 예?
원하고 반 나누면 안 돼요? 아, 전체 원을 전체 원 구할 수 없어요. 네?
어? 아니 잠시만.
전체 원 구하고 그냥 나누기 이 하면 안 돼요?
저 저거 원의 넓이 저 잠시만. 저 원줄 어 원주율이 써 있으면 그 그거네.
원주율은 써있어. 원주율은 써있어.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삼 곱하기 십이 곱하기 십이 한 다음에 나누기.
전체 넓이 구... 나누기 이 하면 되잖아요.
원 전체 넓이 구해서 반원 넓이 구하면 돼?
네, 아니에요?
그거 아닐 수도 있지. 저기 저기 완벽한 반이 아닐 수도 있지.
아니, 여긴 누가 봐도 원의 지름이잖아.
예? 그러니까. 예?
그럼 너희 너희 말에 따르면 반원 넓이 구하고 끝내겠다는 거 맞아? 너 너희 얘기가 그거야?
아, 반원을 예?
너희 말이 반원 넓이 구하고
아, 오케이.
아니 그게
끝나겠다는 거야?
아이, 그게
저기 저기 위에 반원에 올라와 있는 저 색칠된 부분 있잖아요.
어, 어,
그걸 옮겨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뒤집은 다음에 이렇게 하면 반원이 되잖아요.
어, 어,
그 말인데요.
그거 그게 그거잖아요.
전체 구해서 반
어, 그렇게 하면 돼요.
그러니까 그게 그거.
나눈다고요.
그렇게 하면 돼요. 너네 이거 구하고 이거 구할 거 아니지?
그러니까 그게 그거.
네,
네.
네, 그렇게 하면 돼요.
힘들잖아요.
아, 해석 너무 잘하고 있다.
이거 컴퍼스 할 때 진짜 많이
어, 그러면,
되게 재미있는데?
그렸는데.
음, 되게 재밌을 거야.
선생님이 컴퍼스를 이용한 그림 그려보기 이러면 맨날 이거만 그리고 있어요.
<laughs> 어, 그러면은 얘들아, 요거 사 번 봐봐.
어, 나뭇잎 있다.
바로 위에 문제예요.
사 번이요?
이건 어떻게 할까?
얘는 원이 아닌데?
아니, 요거 있잖아.
잠시만, 색칠된 넓이 다 색칠돼 있는데?
원이 똑같이 있잖아요.
응.
일단 원 한 개 고르고 여기 가운데 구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원, 반원 나눠져 있는 거니까 그거 구해가지고
아, 원 한 개 넓이 구하고 여기 안에 있는 직사 직사각형
반지름이 이잖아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어,
저기 구하고
삼
아,
같은
어, 예.
아, 아.
거잖아요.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원이니까?
네.
그래서 이거 합쳐서 원 하나 그냥 구하겠다?
네.
네. 더 쉬운 게 있어요?
오, 좋아요. 그 다음에 직사각형 구하고. 아니, 그게 다예요.
없어요.
아, 깜짝이야.
그렇게 하면 돼요. 네, 이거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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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구하고 있지 않으면 돼요. 네, 그래서 숙제 열심히 해오세요, 그러면.
저기.
아, 재밌겠다, 이번 숙제.
아이, 눈사람 뭐야.